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동이족의 문명의 흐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큰 흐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간략하게 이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흐름만 이제 잡는다는 어, 영상으로 이렇게 알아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자, 옛날에 화하족이라는 게 있었어요. 화하족. 얘는 지금 현재 중국입니다. 한족이란 말은 천구백 년도에 생겼어요. 한족은 천구백 년도에 이런 말이 생겼고, 이거는 뭐 한족, 이거는 거의 뭐 사이비에 가까운 개념입니다. 이게 원래 이런 말이 없었어요. 옛날에 천구백 년도에 새로 생긴 말입니다. 그래서 얘들은 이제 중국 지들은 이제 화하족이라고 하는데, 옛날부터 우리는 뭐냐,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뿌리는 동이족, 동이족 중에 한민족입니다. 그래서 한민족이죠. 대한민국, 대한민국 사람들은 한민족이고, 이제 한민족의 뿌리는 동이족이다. 그 다음에 어, 동이족이 또 이렇게 막 갈래가 많아, 많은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유명한 거 두 개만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 묘족이랑 몽족이 있어요. 뭐 수이족 이런 장족 뭐 이런 족도 있는데, 일단은 이제 내용, 내용의 길이상, 영상 길이상 이제 살짝 생략을 하고, 이제 자, 화하족과 동이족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하고 있는데, 탕록대전이라고 있습니다. 탕록대전. 이게 뭐냐면은 옛날에 황제라는 사람이랑 치우라는 사람이 살았대요. 황제랑 치우. 그래서 이제 이 치우가 뭐냐면 치우 천황 이야기 들어보셨죠? 우리 붉은 악마 응원할 때 어, 치우 천황, 그러니까 한민족이 이제 이 치우를 숭배를 합니다. 실제로 이제 붉은 악마들이 이제 치우 천황 이렇게 막 그려놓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한민족이랑 연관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묘족도, 묘족이 이제 우리는 단군, 단군을 이제 막 치잖아요. 묘족은 치우를 쳐요. 그러니까 한민족도 이제 치우를 어느 정도 계승했고, 묘족은 완전히 이제 자기네들은 어, 치우가 황제한테 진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와서 이제 묘족이 이쪽 정도 살거든요. 여기 꾸이조에. 근데 그 치우가 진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온, 내려와서 사는 사람들이 자기네들 묘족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다음에 몽족은 어 저기 뭐야 태국, 라오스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소수민족인데 몽족이랑 묘족 둘 다. 우리는 이제 그래도 국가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동이족이 있는데 어, 황, 탁록대전에서 그 고조선 생기기 이전입니다. 탁록대전이. 그래서 이제 황제랑 치우가 한 이쯤에 싸웠어. 자꾸 하북에 뭐 짱지아크오라고 거기로 이제 뭐 나무위키 같은 데 찾아보면 거기로 나오거든요. 탁록대전 그 장소가. 근데 거기가 아니고 황하 상류입니다. 황하 상류. 황하 상류 쪽이 아니면 예, 그쪽일 확률이 더 높다고 나오거든요. 지피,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얘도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치우가 져서 이제 핵심이 이겁니다. 치우가 진 다음에 치우가 졌어. 본거지는 여기야. 근데 진 다음에 남쪽으로 간 동이족이 있고 동쪽으로 간 동이족이 있는 거예요. 그 위에는 이제 더 그전에는 홍산문명이 있었습니다. 홍산문명 삼천오백 년이죠. 홍산문명이 이제 이 동이족의 문화가 이미 있었는데 치우가 이까지 여기서 막 활동을 하고 있다가 졌어. 져가지고 동쪽으로 간 사람이 있고 이제 남쪽으로 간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조선이 생겼어요. 고조선이 생기고 은나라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근데 자, 여기 이 산동성 부근은 고조선이 직접 통치를 했든 안 했든 아마 제후국일, 제후, 제후국의 형태로 이제 직접 통치는 아니더라도 제후국의 형태로 이제 동이족의 문화권, 동이족의 영향권이었다는 것은 거의 이제 매우 높은 확률이죠. 유물도 그렇게 나오고 뭐 사설을 봐도 다 이제 여기는 동입니다. 동이. 산동반도 이쪽은.
동이, 동이의 영향권이고, 그래서 이제 고조선을 이렇게 그립니다. 다 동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은나라가 이렇게 있었어요. 고조선은 이천삼백삼십삼 년 먼저 생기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다시 이렇게 동이족이 영향을 뻗친 거야, 여기까지. 은나라, 이게 상나라랑 은나라 똑같은 말이죠. 은나라 수도 은허 여기 있고, 그럼 이게 뭐냐면은, 자, 동로마, 그러니까 로마 제국도 동로마 있고 서로마 있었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동이족도 서쪽에 동이족의 나라, 동쪽에 동이족의 나라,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서쪽에 동이족의 나라는 은나라였고, 동쪽에 동이족의 나라는 고조선이었던 겁니다. 관계가 대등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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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융이라는 지방이 있어요. 이 서융이라는 지방은 우리 코웨이 삼국지, 삼국지에 보면은 마등 있잖아요. 마등. 마등하고 마초 나오는데 거기입니다. 거기 이쪽 서쪽에서 요쯤 어디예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막 내려와. 내려와 가지고 여기 막 점령, 점령, 점령해서 내려가서 은나라를 멸망시켜요. 멸망시킨 다음에 세운 나라가 뭐냐면은 주나라거든요. 주나라예요. 아, 멸망시킨 다음에 세운 게 아니고 이제 서융, 서, 서융 쪽에서 주나라가 생겼는데 은나라를 멸망시켰지. 그래서 이 주나라가 은나라를 멸망시킨 사건, 요게 뭘 의미하냐면은 어, 서쪽에 동이족의 국가가 멸망한 거예요. 화하족에 의해서. 그래서 이때 동이족이 세력을 대폭 완전히 많이 잃었다. 요 중원이라 그러죠. 여기 어디를? 중국, 중국 쪽에서는 중원 땅을 잃었다. 동이족이 화하족에 의해서. 이게 주나라, 은나라 사건이 그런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시간이 흘러서 주나라가 어떻게 되죠? 춘추전국을 거쳐서, 거쳐서 한나라가 되죠. 아, 진나라가 되죠.
진나라. 진나라 다음에 한나라입니다. 뭐, 뭐, 잠깐 이제 뭐 둘이 싸우다가 유방이랑 항우랑 싸우다가 이제 한나라가 되는데, 자, 이제 한나라야, 여기가. 여기 고조선이야. 자, 여기, 여기가 아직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산동반도가 한나라 때도 고조선이었는지 모르겠는데, 한나라가 길잖아요. 사백 년이나 됩니다, 얘가. 사백 년 되는데, 역사가 전한이 있고 후한이 있어요. 전한도 한 이백 년 정도 되고 후한도 한 이백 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사백 년 정도 되는데, 후한에 저기 뭐야 한무제라는 황제가 있었어. 이 한무제라는 놈이 정복전쟁을 막 일으킵니다. 이때 비씨 백팔 년에, 그러니까 기원전 백팔 년에 고조선이 망해요. 한나라한테. 이게 두 번째로 큰 사건입니다. 이 한나라가 고조선을 명, 멸망을 시킨 사건은 어떻게, 어떻게 이제 평가를 하면 되냐면은, 아이고, 고조선을 망가뜨렸죠. 이게 뭐냐면은, 어, 화하족이 동이족, 동이족을 두 번째, 두 번째로 크게 정벌한 거란 말입니다. 그렇게 흐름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무제가 이제 사마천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얘가 이제 사기라는 역사를, 역사서를 쓰거든요. 사기, 사기라는 역사서를 쓰는데, 그러면 어떻게 써요? 제대로 된 역사서일까? 그렇지 않죠. 오늘날의 동북공정이랑 비슷하단 말입니다. 이 역, 이 역사서의 역할이 동북공정. 그래서 이 사기라는 거는 어, 한나라, 한무제가 동이족이, 동이족의 나라인 고조선을 정벌한 다음에 이 고조선을 축소시키는 거야. 이 동이족을. 동이족을 축소시키고 화하족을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기를 만들어서 역사관을 그렇게 바꾸어 놓, 바꾸어 놓은 겁니다. 역사 왜곡이거든요.
그런 의미, 의미가 이제 담긴 역사서라 보면 되고, 근데 중국은 이제 이 사기라는 역사서를 거의 뭐 기본으로 쓰죠. 기본서로. 근데 이제 우리는 그렇게 보면 안 되고, 동이가 이제 화하족한테 두 번째로 패배한 다음에 동쪽의 동이도 이제 거의 뭐 세력이 약해졌는데, 그 이후에 동북공정 같은 비슷한 걸 당해가지고 사기, 사기라는 역사서로 동북공정 같은 걸 당해가지고 고조선의 흔적이 거의 사라졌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아주 큰 사건이었어요. 한나라가 고, 그러니까 고조선이 한나라한테 멸망한 거는. 그렇게 봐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고조선이 멸망한 다음에 어떻게 됐죠? 삼한이 생겼죠. 삼한이 생겼는데, 삼한에 뭐 있죠? 마한, 변한, 진한 뭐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이 고구려, 백제, 신라 뭐 이렇게 됐다, 그죠? 이렇게 쭉쭉 나가는 건데, 음, 이거를 우리가 역사를 이제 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요거를 이제 대략적인 큰 흐름으로 어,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제작하게 되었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이제 후속 영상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어, 자세 조금 더 풀어가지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